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굴복된 제자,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틀간 밤에 해변에 나가서 조개 캐는 사람들을 따라다니며 조개 캐는 법을 배웠습니다. 두 시간 정도 다니면 한 바구니 캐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어제는 큰 백합조개 캐는 일을 어, 배우려 했습니다. 백합조개가 많지 않아서 두 개의 백합 아, 조개를 캤지만 백합조개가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를 약간은 배울 수 있었습니다. 조금 더 배웠으면 확실하게 알 수 있었을 것인데 하는 아쉬움이 있지만 시간이 지나서 거기까지만 배웠습니다. 무엇이든 배워야 한다는 사실을 새삼 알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이 오셔서 조개를 캐지만 조개가 어디에 있는지조차 알지 못한 채 무작정 뻘을 어, 파서 조개 캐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힘이 많이 드는데 가지고 가시는 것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배우고 나니까 어디에 조개가 있는지 눈에 보이고 가르쳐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내가 백합 조개 캐는 법을 배우지 않으면 함께하며 가르쳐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지만 저도 배우는 입장이라 따라다니느라고 그분들을 돕지 못했습니다. 영적인 진리도 제대로 알지 못하면 저렇게 고생만 하고 빈손으로 돌아갈 수 있겠다 하는 생각과 함께 정말 제대로 가르쳐드려야 되겠다라는 사실을 가슴에 새기는 시간이었습니다. 중보기도 세미나에서 제대로 가르쳐드리는 아, 그런 사명감을 정말 마음으로 다지게 되었습니다. 피곤한 몸으로 잠을 청하는데 태풍이 지나갔습니다. 엄청난 비와 바람으로 잠이 깨어 태풍의 추이를 살펴보았습니다. 다행히 별 피해를 주지 않고 지나가서 감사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태풍이 지나는 곳마다 어려움 없이 지나가기를 기도했습니다. 주님, 추수를 앞둔 이 나라의 태풍의 피해가 없게 하옵소서. 휴가 삼 일째 주님이 무엇을 말씀하실까? 본문에는 한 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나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내가 뭘 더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합니다. 십칠 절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질문을 한 사람은 자신을 소개하면서 자신은 어려서부터 계명을 다 지켰다 말합니다. 또 이 사람은 아, 마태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청년이라 했고 누가복음의 기록에 의하면 큰 부자였으며 관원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을 종합하면 이 사람은 청년의 젊은 나이에 관원이 되었고 거기에 큰 부자입니다. 전형적인 금수저 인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런 그가 물질에 취하지 않고 말씀까지 다 지켜가면서 더 나아가 예수님께 나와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영적인 관심을 가지고 주님 앞에 질문까지 하니 얼마나 복받은 사람입니까? 얼마나 대단한 사람입니까?
그러나 이 청년의 이 뜨거운 열정에 예수님의 반응이 참으로 의외입니다. 십팔 절 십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안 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속여 빼앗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게 없느니라. 이 청년이 가진 히브리적 사고는 행위를 통해서 구원을 아, 믿었던 거죠. 그래서 이 청년은 무엇을 하면 이라고 하는 전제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나름 자신감을 가지고 다 지켜왔으니까 권위를 가지신 예수님께 확인 겸 칭찬을 듣고 싶은 욕망도 이 질문 속에는 담아, 담겨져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확인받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중보기도 세미나 교재를 만들고 이걸 누군가에게 확인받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아마 모두의 마음일 것입니다. 자랑의 마음도 있고 또 칭찬받고 싶고 혹 잘못된 부분을 가르침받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지요. 이런 마음으로 찾아온 청년에게 주님은 아주 도전적인 질문과 답을 하십니다. 왜 나를 선하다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청년의 초점을 하나님께로 돌리시며 참된 선함은 하나님 안에서만 발견된다는 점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즉 청년에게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완전하심을 상기시켜주면서 선함에 대한 인간의 표준으로는 충분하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그의 노력과 의지에 의해 증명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당대 히브리인들의 사고였던 특별한 행동이나 계명 준수를 통해 영생을 얻을 수 있다는 가정을 가지고 예수님께 다가온 것이 이 청년의 입장입니다. 이것은 의로움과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는 길로서 율법을 따르는 것에 중요하다는 유대인의 일반적인 믿음이었던 거죠. 영생은 올바른 행동을 통해 얻거나 상속될 수 있는 것으로 알았던 이 청년에게 예수님의 반응은 매우 도전적인 것입니다. 단순한 율법 준수보다 하나님께 완전히 굴복해야 한다 말씀하신 거지요. 내가 율법을 다 지킨 것이냐고 주님 물으십니다. 여기에 청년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자 유명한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일 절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예수님은 이 청년의 모습을 보시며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영생을 추구하는 청년의 진실성과 계명을 따르는 그 헌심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미사여구가 아닙니다. 그의 진심을 주님이 알아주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진심을 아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에게 권면하지요. 사랑하셔서 권면하지요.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의 부에 대한 집착이 제자의 삶을 방해하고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는 것은 단순히 선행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니지요. 그것은 그를 가로막고 있었던 물질적 부에서 벗어나는 것입니다. 유대 문화에서 부는 종종 하나님의 축복의 표시로 여겨졌기에 이 명령은 충격적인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영적인 부, 즉 하늘에 있는 보물이 땅의 부보다 훨씬 더 가치 있다고 가르치시면서 그것을 내려놓으라고 하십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고 그분에게 배우고 하나님 나라의 사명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여기에는 그리스도에 대한 온전한 헌신을 방해하는 것을 버리고자 하는 의지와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자 이 청년은 재물이 많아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결론입니다. 주님 오늘 내게 뭘 말씀하시는 것일까? 진정한 제자가 되는 것은 무엇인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계명을 따르는 것 이상으로 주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의지, 결단하는 의지, 하나님께 완전히 항복하, 항복하라는 거죠. 한마디로 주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이 주실 그 하늘 소유를 신뢰함으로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휴가 삼 일째 태풍으로 인해 많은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야말로 쉼과 정리를 하며 휴가를 마치는 날로 삼아야 합니다. 이날 주님은 내 안에 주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게 하십니다. 진정 주님과의 관계를 망치게 하는 그 무엇도 다 치워버리고 오직 주님과의 온전한 제자도를 지키며 주님 주시는 하늘 보화와 성령의 충만함으로 사역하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삼 박 사 일의 짧은 일정에 주님은 큰 은혜와 사랑으로 저를 지도하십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바로 내게 하시는 말씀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주님과의 관계보다도 소중한 무엇들, 나름 확인하고 인정받으려는 마음들 다 내려놓고 겸손히 주님을 따르는 자로 서서 성령의 충만함으로 후반전 사역을 이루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이 종이 엎드립니다. 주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는 그 어떤 것도 다 버립니다. 오직 주님 뜻을 이루는 것에 나의 온 맘 드립니다. 아니, 주님께 굴복하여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이 종을 받아 주옵소서. 무엇을 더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께 굴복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정말 무언가를 더 잘해서 하나님의 인정을 받으려 하고 구원을 받으려는 심리가 우리 안에는 너무 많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이렇게 된 것, 그 은혜를 감격하고 그 은혜에 보답하기 위해서 주의 영광으로 살아가는 삶, 주님과 더 가까이 가려는 삶, 주님을 기쁘시게 하려는 그 온전한 한 가지 이유가 아니라 무엇을 더해서 주님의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신앙의 삶은 완전히 백팔십 도가 다른 것입니다. 정말 주님께 굴복된 인생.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렇게 주님께 굴복된 인생으로 주님께 발견되는 복된 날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